양치하다가 입 벌려보니 어금니에 까만 점이 콕 박혀 있어서 가슴이 철렁하셨나요? 당장 치과 가서 갈아내고 때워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 급한 성격이 내 치아 수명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. 그 까만 점은 충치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. 50대 구강에 대한 모든 것, 중년 구강주치의TV. 전문 용어로 정지우식이라고 하는데요. 50대까지 버틴 치아는 이미 산전수전 겪으면서 돌처럼 간단해져서 충치균이 들어와도 스스로 방어막을 치고 진행을 멈춰버립니다. 그 까만 점이 바로 치아가 이겨낸 훈장인데 이걸 기계로 위잉 갈아버리는 건 멀쩡한 자연 치아를 삭제해서 더 약하게 만드는 꼴입니다. 치아 깎기 전에 확인하고 싶다면 딱 두 가지만 하세요. 첫째, 찬물을 마셔보세요. 까만 점이 있어도 찬물이나 뜨거운 물에 시린 느낌이 없다면 그건 죽은 충치, 즉 흉터일 확률이 90%입니다. 아프지도 않은데 미리 긁어내지 마세요. 지금까지 내용이 유익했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충치라고 댓글 남겨주세요. 둘째, 6개월만 지켜보세요. 치과 가서 사진 찍어두고 6개월 뒤에 다시 보세요. 크기가 그대로라면 평생 치료 안 해도 되는 착한 충치입니다. 50대 치아 관리는 무조건 때우는 게 아니라 최대한 아끼는 겁니다.